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인간이 경험하고 느끼는 것을 둘로 나눈다면 행복과 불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문예춘추사가 출간하고 유혜자님이 옮기신 헤르만헤세의 삶을 견디는 기쁨을 소개합니다. 오디오북을 들으시고 공감되는 부분 댓글로 같이 나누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쓰며 자기 개발도 하고 남을 배려하려고 노력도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나 자신을 위한 몸부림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린 불행하다고 합니다. 저자는 삶에서 오는 이 불행에 동반되어 오는 것이 고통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통은 불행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삶의 깨달음을 줄 수 있으며 우리를 더 단단하게 하고 아름답게 지탱해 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힘들 때 그 이유가 해석된다면 단순히 편안하게 행복했을 때보다 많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또 그 시간을 견딜 수 있고 더없이 소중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자는 일상에서 오는 고통에 정복당하지 않아야 하지만 애써 외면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낮이라도 포근히 감싸주는 밤이 온다는 것을 잊지 말며 고통 속에 처해 있을 때에 책이나 음악 같은 문화에 더욱 가까이 해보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문화는 우리의 고난과 절박함을 이겨내고 만들어낸 산물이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해석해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감당하기 어려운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글이든 그림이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대한 이러한 끊임없는 도전은 찬란한 빛으로 행복했던 순간보다 반갑지 않은 고통에서 더 값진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삶을 견디는 기쁨이라는 제목은 고통의 의미 부여를 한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럼 삶을 견디는 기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위 사이로 난쟁이 풀들이 가득하다. 나는 풀밭에 드러누워 작은 구름 조각들이 어지럽게 흩어지며 천천히 황혼에 물들어가는 저녁 하늘을 바라본다. 저 위에서는 여기 아래에서 감지할 수 없는 바람이 불고 있을 것이다. 조각구름들이 실밥처럼 바람에 흔들린다. 물이 하늘로 올라갔다가 다시 비가 되어 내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계절이 때에 따라 변하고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는 것에도 일정한 리듬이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도 내면에 정해진 박자에 따라 움직인다. 내가 두려워하는 내 삶의 어두운 물결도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나를 찾아온다. 날짜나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 내가 매일 빠짐없이 일기를 쓰는 것도 아니다. 인생의 주기적인 순환과 관련 있는 숫자가 이십삼 아니면 이십칠인지 혹시 전혀 다른 숫자인지 궁금하지도 않고 알고 싶지도 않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내 머릿속에 가끔 아무런 이유 없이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진다는 것이다. 그것은 구름이 그늘을 만들어 세상을 가리는 것처럼 나의 세상을 가려버린다. 기쁨은 가식으로 느껴지고 음악은 맥없이 풀어진 것처럼 들린다. 무거운 마음을 짓누르고 사느니 차라리 죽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많다. 마치 무슨 발작이라도 하듯 그런 우울한 기분이 수시로 찾아온다. 나는 그것이 얼마간의 간격을 두고 찾아와 내 머리 위의 하늘을 구름으로 뒤덮는 것인지 알지 못한다. 그것은 마음속의 불안으로부터 시작된다. 문득 두려움이 엄습하고 밤에 나쁜 꿈을 꾸기도 한다. 소리가 이상하게 들리고 평소에 내가 좋아하던 사람, 집, 색깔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음악은 머리를 아프게 한다. 편지도 왠지 기분을 우울하게 만들고 그 안에 뭔가 흉계가 숨어 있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그런 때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어야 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고 결국 좋지 않은 문제를 일으키고 만다. 사람들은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질 때에는 자신이 총을 가지고 있지 않음을 후회한다. 분노, 고통, 그리고 불만이 최고조에 다다라 모든 것에 대적하려고만 한다.
인간, 동물, 험악한 날씨, 신, 그리고 누군가 읽고 있는 책, 그리고 입고 있는 옷에게까지 거부감을 나타내며 맞서려고 한다. 그러나 그런 분노, 불만, 불안, 증오는 그 대상에 가서 해소되지 않으며 그런 모든 사물에 가서 꽂히지 않은 채 내게로 다시 돌아온다. 증오의 대상이 바로 내가 되는 것이다. 불협화음과 증오심을 세상에 꺼내온 자가 바로 나이기 때문이다. 나는 오늘 그런 하루를 경험한 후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제는 편안한 휴식이 찾아올 것이다. 나는 세상이 무척 아름답다는 것, 다른 어떤 사람 눈에 비치는 것보다 내게 훨씬 더 아름답게 보이고 색깔이 더욱 달콤하게 느껴지고 공기가 더욱 은혜롭게 흐르고 햇빛이 더욱 부드럽게 비친다는 것을 안다. 그리고 나는 내 삶이 도저히 감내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렵게 느껴졌던 그 나날들로 지금 이 시간을 누릴 수 있는 값을 치렀다는 것도 안다. 마음이 무거울 때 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 노래를 부르고 경건하게 행동하고 술을 마시고 음악을 연주하고 시를 짓고 산책을 나가는 거다. 그런 것들을 이용해 나는 은둔자가 경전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